택배로 온 거야. 이거 무화과나무. 여긴 앵두나무인데 이거. 아, 무화과나무 이거 뭐가 달리려냐. 너무 싹둑 잘라가지고.
게 없으니까 밖에서 저녁 먹으면 그냥 다 문 닫으니까 전부 다. 네, 교수님. 아유, 그럼 늘 기다리.
전기톱으로 그냥 <laughs> 이빨 금이빨 막 하고 막 전기톱으로. <laughs> 이거 전기톱 영화가 시리즈로도 막 나와. <laughs> 어우, 물 주러 그 연못에 내려왔는데, 야, 버드나무가 강아지가 활짝 피기도 했고, 이 밑에 보면 개구리 알인데, 야, 이거는 알이 이렇게 큰 거 보니까 황소 개구리 아닌가 싶은데, 이거 오, 그냥 개구리 알은 옛날에 어릴 때 본 개구리 알은 굉장히 작은데 알이 엄청 커요. 야, 이거는 황소 개구리 알 같은. 오, 조금 지나서 날 좋아지면 개구리 소리 엄청나겠습니다. 아, 참. 야, 이 개구리 알 엄청 많이 부화시켜 놨네. 야, 자, 연못 옆에 있는 버들강아지가 한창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아, 꽃과 벌과, 야, 꽃을 피니까 벌들이 와서 이렇게 예쁘게. 야, 어딨냐, 벌 좀 보자. 야, 이 녀석 봐라.
아, 멋있다. 옛날에 우리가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잘라서 이렇게 물이 올라오면 잘라서 풀리풀이 불던 버들강아지. 아, 벌들이 아주 엄청 와서 버들강아지 꿀을 빨고 있다는, 아주 멋집니다. 오, 오, 날씨도 좋고 버들강아지와 이저 벌의 조화가, 오, 어우, 벌소리가 막 웅 나네. 오, 아, 참. 아, 이 버들강아지가 이렇게 벌들을 많이 불러 모으는구나. 정말 멋있네요. 벌소리와 윙 소리 나네, 벌. 야. 자, 오늘은 놀러와서 몇 가지 3월에 심는 작물 심고 갑니다. 쭉 가다 보면 이렇게 쭉 가서 모든 상추를 한 줄 이렇게 심었고요. 또 이렇게 물 준 요 두록은 적겨자, 이렇게 심어놓고 물 한번 푹 줬습니다. 이렇게 물 한 폭 줘서 반은 뭐 나든 안 나든 당근씨 뿌려놓고 가고, 이 두럭은 자, 그 3월에 심는 비트라는 채소가 있다 해서 이렇게 비트를 갖다가 심었습니다. 겨우내 뿌리 박혔던 일이 이 쪽파가 이렇게 싱싱하게 올라와 있고, 아우, 잘 자란다. 그 주변으로 상추와 당근, 적겨자, 그 다음에 비트, 이렇게 오늘 3월에 심는 작물 심어놓고 물 한번 푹 줬습니다. 자, 올해 첫 씨앗을 뿌렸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오면서 어떻게 자라는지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. 날씨 따뜻한 날, 즐거운 텃밭입니다.
날이 따뜻해져가지고 막 싹을 트는 냉이가 이파리는 작은데, 이야, 이거 뽑아보니까 뿌리가 이렇게 깊게 크게 박혀있네. 아, 이거 저 노지 냉이가 향이 참 좋더라고요. 지금부터는 냉이를 채취하겠습니다. 아, 참. 자, 이제 오늘 심은 왕앵두나무. 자, 오늘 심은 무화과나무 물 잔뜩 주고 꽉꽉 밟아놨습니다. 자, 요거는 2년생, 1년생, 2년생 무화과나무. 아, 요건 올해는 뭐 열매 달리기 틀렸다. 자, 오늘 9시에 와가지고 고교수랑 묘목묘주 왕앵두나무, 그 다음에 모과나무, 그거는 3, 4년 차라 올해 아마 잘하면 달릴 수 있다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무화과나무, 요거는 뭐 좀 더 달아야 되고, 세 그루 저 구석에 심어놓고, 아까 설명한 대로 당근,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그죠, 상추, 비트 몇 개 심어놓고 물 잔뜩 주고 갑니다. 아, 또 다음 주에 와서 또 싹 튼 거 보면서 또 채소 농사의 즐거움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